자기소개와 본인이 하루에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인기업에 다니고 있는 표승범입니다. 저는 선실 생산부에서 선실 거주군의 케이블 포설 및 장비 설치 그리고 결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에 다니고 있는 조현성입니다. 저희 공사지원부에서는 모든 조선업 작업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작업 발판 및 족장 그리고 안전시설물을 설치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태영산업에 근무하고 있는 이영재입니다. 현대중공업 발판지원부 부서에서 발판 해체 및 설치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영진에 다니고 있는 최민선입니다. 저는 직원 복리후생과 인사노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 협력사 주식회사 세용에 다니고 있는 이광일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현대미포조선에서 전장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조선업계 직장을 다니시고 계신데 근무하면서 직접 느낀 조선업의 현재 분위기는 어떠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힘든 일이다 보니까 인식이 좋지 않아서 그런지 입사를 희망하는 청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올 초에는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었었고요. 지금은 이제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고,
친환경적이면서도 효율이 좋은 선박을 만들고 있는데 이미 다른 나라보다 경쟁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선 3사도 수주도 많이 해가지고 목표도 달성한 것 같고,
앞으로의 미래는 밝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직 취업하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조선업의 어떤 부분들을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지금 취업을 안 하고 계신 후배들에게 한마디 하자면, 다 누구나 힘들 때가 있고 힘든 일을 겪을 때가 있지만 여기 와서 일하면 그런 생각도 없어질 때도 많고 자기가 힘들게 일해서 노동으로 얻는 값어치도 충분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초부터 가르쳐주는 쪽이다 보니까 그 기초를 제대로 배우게 되면은 어느 현장에 가셔든 어느 작업장을 가셔든 그걸 응용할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새로운 선박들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러시아에서 세미선 같은 거는 우리나라밖에 제작이 안 된다 그러고 앞으로 계속 나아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어 조선업이란?
제 삶의 터전이자 인생의 동반자 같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일하면서 좋은 동료들도 많이 만났고 결혼도 하고 아이들도 생겨가지고 잘 살고 있거든요.
이곳에 와서 돈도 벌고 청년으로 성장하며 결혼도 하고 그런 만큼 회사는 내 인생의 든든한 동반자이자 버팀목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해서 현대중공업 다니긴 했지만은 그렇게 이제 풍족하진 않지만 이제 돈 걱정 없이 살아왔거든요. 그만큼 저한테 이제 현대중공업은 제 인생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가족이 생기고 뭐 생활하는 터전을 만들어주는 중공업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뭐 새로운 걸 하나씩 주는 선물을 줬다는 그런 곳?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청춘이자 희망입니다. 조선업 20년 동안 종사하면서 제 청춘을 다 바친 곳이고요. 앞으로는 이제 저희 남은 제 미래에 대한 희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험이 말해주는 확신. 파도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몸을 맡겨 파도와 같이 힘차게 나아가는 것. 스마트 조선, 친환경 조선을 선도하는 리더. 이것이 울산 조선업이 향하고자 하는 길입니다. 이 길을 모두와 함께 걸어가겠습니다.